씁쓸하다. 뭐 경찰관이 어떨 때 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아유, 눈앞에 가져갈 게 있는데.
제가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통화할 때. 이건 차주가 따로 있는 거라고.
지금 소유주가 누굽니까?
아니.
지금 근데 이 X을 다 누가 줘야 되는데. 아십니까?
아니, 제가 이분 거는 제가 책임을 져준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니, 이 차량에 대한 거는 어찌됐든 저한테 맡긴 거지 맡긴 게 아니에요.
이 차는 건들지 마라. 근데 명의자가 의뢰인인데, 차량 명의자가.
그러니까.
어, 너무 복잡하다.
차량 번호판 그래 이동하도록 할게요.
이거 지금 다 건, 그것도 건들지 마세요.
아니요, 번호판은 이, 그 영치는 할 수 있으니까 어쨌든 두는 건 아무 관계 없잖아.
아니, 그러니까 아니, 아니 번호판 없이 저기 할 수 없잖아요. 그럼 차주분한테 허락을 받으세요.
어쨌든
전 차주분한테 허락을 받고 아, 그냥 구청에서 알아서 하라고 하세요.
할 겁니다.
그러면. 예, 예. 구청에서 뭐 공문 보내서 얘기해 준다고 하면 거기에 따를게요.
알겠습니다.
차주분한테도 제가 그렇게 전달할게요.
자, 관계청에 전화해서 번호판 영치시켜달라고 요청해.
예. 예.
민원 처리법에 따라 민원 처리 담당자 보호를 위해 민원 통화 내역을 녹음합니다.
저거는 되는 건가 보죠?
운행 정지 차량이니까 번호판은 영치가 되는 거죠?
네.
예, 번호판을 뜯을 수 있게.
여보세요. 분실 신고된 차, 운행 정지된 차가 있거든요. 네, 이거 좀 번호판 좀 영치 좀 요청드리는 건데요.
알겠습니다. 네.
일단 우리 차를 이쪽으로 가져오든지 앞쪽에 대기하고 있지.
번호판 영치할 때까지.
와, 진짜 너무 고생하셨다.
아니, 오신 것 같은데.
어, 혹시 영치하러 오셨어요? 요 차 맞죠?
아, 저 직원이 왔네요.
와, 번호판 영치하는 장면을 이렇게 보게 되네 또.
그러니까요.
간단하네. 잘 됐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쨌든 뭐 잘 됐습니다.
오케이, 가자.
예.
할 수 있는 한 다 하시는 거네요, 지금.
아, 진짜 그 숨막히는 상황이었는데 일단 그래도 차가 어디 있는지도 확인을 했고 어, 번호판을 이제 영치를 해가지고 더 이상은 다른 데로 움직이지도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음. 그렇죠.
그죠?
야, 근데 저 번호판을 영치해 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운행 정지를 하면 차량을 운행하지 말아야 되잖아요. 근데 그럼 알 수가 없어요. 이게 뭐 운행 정지된 차량인지 뭐 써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확실하게 막기 위해서 번호판을 떼버리는 거예요.
아.
그럼 이제 번호판이 없는 차가 다니면 이거 눈에 그냥 띄니까.
무조건
그래서 완전히 하지 말라라고 이제 부가적으로 이제 저렇게 하는 거죠. 네.
아니 근데 저 차를 가져가려면 이제 경찰관이 말씀하신 것처럼 뭐 강제로 소송을 걸어서 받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이 사안 같은 경우는 저렇게 영치한 게 전 소유자한테도 좋은 거예요.
네.
왜냐하면 전 소유자분도 권리가 있다라고 하면 우리 의뢰인은 또 명의상 소유권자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게 충돌이 되는 상황인 거잖아요.
네.
전 소유자와 현 소유자 간에 이제 법적인 다툼은 있을 수 있겠죠.
네.
근데 차가 움직이면 소송에서 이겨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반대 입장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어디로 숨어버릴 수도
그러니까 이렇게 된 게 전 소유자분한테도 굉장히 잘 된 거예요.
그렇죠. 오히려 다행이구나.
네.
그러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힘들어.
명의는 절대 빌려주는 게 아닙니다. 예, 가족한테도 아니요, 절대요. 빌려주지 마세요. 내 이름은 내 겁니다.
나만.
예.
자, 우리 총 의뢰받았던 열일곱 대 차를 찾아달라고 의뢰받았던 차종 중에 지금 일단 저 찾은 차량도 있고 또 못 찾은 차도 있고 폐차장 가 있는 차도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하실 건지 참.
네. 일단 뭐 이미 반파된 차들은 폐차를 해야 되는 건 해야 되는 거고, 일단 세금을 먼저 해결을 해야 차를 해결할 수가 있어가지고 일단 뭐 공매나 구청에 넘기거나 뭐 그런 식으로라도 해서 조금씩 변제를 해나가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참.
처음에 저희들한테 이 열일곱 대 차량의 리스트를 줬을 때 뭐 어때서 어느 정도 기대감이 있었습니까?
솔직히 반이라도 찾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찾아주셔가지고 <laughs> 너무 감사드려요. 지금 어쨌든 조금씩이라도 뭔가 처리가 되고 있으니까 그나마 조금 숨이 쉬어지는 느낌이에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아무쪼록 좀 뭐 변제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아무튼 수고 많으셨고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믿고 제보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예.
네.
아무튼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정말.
예.
아.
음, 잘하십니다.
와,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 갈매기 탐정단 분들이 총 열두 대의 차량을 찾아냈는데 그중에 그러니까 폐차된 차가 몇 대인 거였어요?
음.
어, 지금 폐차됐거나 폐차 처리해야 될 차가 총 일곱 대였고요.
음.
운행 가능한 차는 다섯 대였습니다.
다섯 대.
다섯 대.
다섯 대를 못 찾았는데 그 다섯 대는 어디에 있는지 전혀 뭐 알 수가 없는 건가요?
없어요? 힌트가?
그 다섯 대가 아까 전에 뭐 대포차로 트럭을 넘긴 것처럼 미로 짐작할 때 저희가 진짜 오만 데 다 찾아봤는데 안 보이더라고요.
예. 아.
제 생각에는 벌써 대포차로 넘, 넘어가서 어, 누군가가 운행을 하고 있거나
누군가 운행하고 있겠네요.
아.
아.
아니면 폐차 처리가 됐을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아.
아.
아, 앞으로도 찾아야 될 차량들이 더 있는데 변호사님, 저 차량들을 뭐 정리하고 하면 저분들이 빚이 대략 얼마 정도나 줄어들까요? 뭐 정확하진 않아도. 음.
실질적으로 이분들이 자력이 없다라고 하면 결국 채무 조정제도를 이용할 수밖에 없어요. 개인회생이나 파산을 이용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 실무적인 문제가 뭐냐면 차량이 있으니까 그 제도를 이용하기가 어려웠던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찾아서 캐피탈 측에서 이걸 뭐 임의 경매를 통해서 하나씩 변제해 나가면 내 차들이 하나씩 줄어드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럼 이제 남아있는 채무액이 고정이 될 거예요. 내 차는 없어지고.
음.
그럼 그때 남아있는 채무를 가지고 회생이나 파산을 하실 수 있는 거거든요.
음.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 못 찾은 차들 있잖아요. 그런 경우는 좀 이게 좀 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대상자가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소유자한테 차를 안 주는 상황이잖아요.
그쵸.
줘야 되는데 이게 엄밀히 보면 횡령에 해당될 수도 있거든요.
그쵸. 네.
이 횡령 의 사실이 있는 경우에는 또 말소를 할 수가 있거든요.
네.
음.
경찰이 고소하면 사건 사실원이라는 걸 떼어줘요.
예.
그럼 그걸 첨부해서 횡령에 의한 말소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갖고 없는 차들은 말소를 하고 있는 차들은 경매를 통해서 정리하고
음.
아.
이렇게 해서 나머지 채무를 확정한 다음에 채무 조정 제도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채무조정을.
많이 좀 복잡하긴 해요, 그죠?
그래서 저희 의뢰인분들이 변호사님들을 만나가지고 법적으로 지금 예, 진행
네. 음. 법적으로.
아.
중입니다.
네.